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5월 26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 342장, 통합찬송가 395장입니다. 342장, 통합찬송가 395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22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주신 말씀 출애굽기 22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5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4마리로 갚을지니라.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으나
해 돋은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질한 것이 살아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나귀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댕겨 낟알이나 거두지 못한 곡식이나 밭을 태우면 불로 온 자가 반드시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갑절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이 잡히지 아니하면 그 집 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자기가 그 이웃의 물품에 손댄 여부에 조사를 받을 것이며,
어떤 잃은 물건 즉 소나 나귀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는 다른 잃은 물건에 대하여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이것이 그것이라 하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아갈 것이요 재판장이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죽거나 상하거나 끌려가도 본 사람이 없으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께 맹세할 것이요 그 임자는 그대로 믿을 것이며 그 사람은 배상하지 아니하려니와.
만일 자기에게서 도둑 맞았으면 그 임자에게 것이며
만일 찢겼으면 그것을 가져다가 증언할 것이요 그 찢긴 것에 대하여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만일 이웃에게 빌려온 것이 그 임자가 함께 있지 아니할 때에 상하거나 죽으면 반드시 배상하려니와 그 임자가 그것과
함께 읽겠습니다. 그 임자가 그것과 함께 있었으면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아니할지니라.
만일 새 낸 것이면 새로 족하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재산권에 대한 법과 규례 가운데 도둑이나 사람의 부주의, 의도치 않은 분실이나 여타의 사고로 인해 발생한 재산상의 피해를 처리하고 그 재산의 권리를 보호하려는 목적에서 기술된 내용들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언약 공동체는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지향합니다. 그러한 차원에서 개인의 재산권이 보호되어야 하며 만일 피해가 발생한다면 책임과 배상의 한계를 적법하게 따져 손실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제도가 필요하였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언약 공동체가 공정한 사회를 형성할 수 있도록 재산상의 피해 처리와 재산권 보호에 대한 여러 규정들을 정하고 문제를 해결해 가도록 하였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한 구체적 규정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 사례는 소나 양과 같은 짐승을 도둑질에 팔아 넘기는 부당한 행위가 발생한 경우입니다. 해당 사례에 대한 규정은 소를 도둑질해서 팔아 넘겼을 경우에는 5배로, 양의 경우에는 4배로 갚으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소와 양의 배상 방식이 다른 이유는 아마도 이스라엘 사회에서 소가 양보다 더 중요한 경제 수단인 동시에 재산으로서 더 큰 가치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두 번째, 도둑에 대하여서 주인이 폭력이 행사된 경우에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에 대한 규정입니다. 밤중에 집에 침입한 도둑에게 부득이하게 폭력을 행사하여 도둑이 다쳤을 경우 집주인은 어디까지 법적 책임을 져야 하느냐는 것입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일단 시기가 밤중, 어두운 밤중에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였다면 집주인에게는 아무런 법적 책임을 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만일 그때가 해가 돋은 후였다면, 밤중이 아니라 해가 돋은 후였다면 집주인은 피 흘린 죄가 있으므로 그에 대한 법적 책임을 져야 합니다. 쉽게 말해서 밤에는 보이지 않는 등의 여러 가지 여건들 때문에 밤중에 들어온 도둑에 대하여 주인이 폭력을 행하여 죽이게 된 경우에는 정당방위가 인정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해가 돋은 이후에 도둑에 대하여 폭력을 가하여 죽였을 경우에는, 그러니까 해가 돋은 이후에 폭력이 가해서 죽였을 경우에는 정당방위가 인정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도둑이 도둑질한 것에 대해서는 이와는 별개로 정당방위가 인정되느냐 인정되지 않느냐와 상관없이 별개로 배상해야 했습니다. 만일 경제적 여건이 안 된다면 도둑은 몸을 팔아서라도 배상의 의무를 이행해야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도둑의 손에 도둑질한 짐승이 그대로 살아있으면 배상의 원칙은 그것을 본래 주인에게 갑절로 배상해야 했습니다. 4절 말씀입니다. 도둑질한 것이 살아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나귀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우리가 첫 번째 살펴보았던 것처럼 소는 5배, 양은 4배일 경우에는 그것을 도둑질해서 팔아 넘겼을 경우의 경우고요. 일반적으로 도둑질한 그것을 자기가 이 도둑이 가지고 있었을 경우에 갑절의 배상을 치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부주의로 타인의 곡식에 피해를 입혔을 때에 대한 규정입니다. 자, 부주의로 자신이 기르는 짐승이 타인의 밭이나 포도원에 들어가서 열매에 피해를 입힌 경우에는 남에게 피해를 입힌 짐승의 주인이 자기 밭이나 포도원에서 최상품의 곡식이나 열매로 배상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짐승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책임이 주인에게, 이 짐승의 주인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실수로 불을 내 아직 추수하지 않은 남의 곡식과 소출이 불타게 되었을 경우에 또한 불을 낸 사람에게 배상의 책임이 주어졌습니다. 네 번째, 이웃에게 물건이나 돈을 맡겼는데 그것이 도난당했을 때에 관한 규정입니다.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다른 사람에게 이웃에게 맡겼는데 그 이웃집에 도둑이 들어 그것을 훔쳐 달아나다가 그 도둑이 잡히면 그 도둑이 훔쳐간 것에 갑절을 배상해야 합니다. 이 법은 우리가 4절에 명시된 방금 제가 읽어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도둑질한 물품의 배상 원칙을 그대로 적용한 것입니다. 그러나 도둑이 잡히지 않았다면 그러면 문제는 도둑을 맞은 집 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그 이웃이 맡겼던 돈이나 물품에 손을 댔는지 안 댔는지 여부를 조사받아야 합니다. 재판장은 그 사람의 집에 과연 도둑이 든 것인지 아니면 그가 돈이나 물품을 숨겨두고 거짓말을 하는 것인지를 잘 살펴 죄의 유무를 판결해야 합니다. 만일 도둑이 든 것이 맞고 돈이나 물품을 맡은 이웃이 결백하면 그런 법적 책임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추가로 이웃에게 맡긴 여부와 상관없이 짐승이나 물품을 분실하는 사고가 발생했는데 그 짐승이나 물품이 다른 이에게서 발견되어서 양측 모두가 자신의 소유권을 주장한다면 역시 재판장을 찾아가 누구에게 죄가 있는지를 물어 판결을 받아야 합니다. 어느 한 사람에게 죄가 있다고 판결이 나면 그 사람이 상대방에게 갑절로 배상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만약 무고죄에 해당할 경우 도둑을, 그러니까 사실은 다른 사람이 그것을 훔치지 않았는데 그 잃어버린 사람이 그 사람이라고 이렇게 재판을 걸 경우에 무고죄가 만약 그 사람이 죄가 없다고 판단되면 무고죄에 대한 것들도 마찬가지로 갑절로 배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함부로 다른 사람을 의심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지요. 다섯 번째, 이웃에게 맡긴 짐승의 상해에 관한 규정입니다. 이웃에게 맡긴 나귀나 소, 양이나 여타의 짐승이 죽거나 상하거나 사라졌을 때는 만일 피해가 발생하는 상황을 본 사람이 없다면 짐승을 맡았던 사람이 자신의 결백을 여호와께 맹세함으로 그 짐승에게 임의로 손을 대거나 훔치지 않았음을 입증하고 배상의 책임을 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그것을 여호와 이름으로 맹세할 경우 잃어버린 그 짐승의 주인도 그 맹세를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짐승을 맡은 자가 도둑을 맞았으면 그 주인에게 배상해야 하며, 그러나 그 짐승이 들짐승에게 찢김을 당했다면 그 사체를 가져다가 그 주인에게 증거로 제시해야 합니다. 그러면 만약 짐승에 찢겼다고 하는 것이 증명되면 배상의 책임과 의무를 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들은 맡긴 짐승을 맡은 자의 책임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부득이하게 들짐승에게 찢김을 당했을 때는 이건 불가항력적인 상황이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책임을 면하게 되지만, 그러나 그 짐승을 맡았는데 도둑을 맞을 경우에는 그 사람이 맡은 자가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웃에게서 빌려온 짐승이 상하거나 죽은 경우에는 만일 이웃의 짐승을 빌려왔는데 그 주인이 자리에 없는 상황에서 다치거나 죽었다면 짐승을 빌려온 사람이 손실만큼 배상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짐승이 다치거나 죽는 현장에 주인이 있었다면 그것을 빌려온 사람에게는 아무런 배상의 책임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미 짐승을 빌리는 대가를 지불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재산의 피해로 인해 이웃 간의 관계가 깨어지지 않도록 하나하나 세세한 규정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본문에 나열된 각각의 배상법은 의도치 않게 불미스러운 일로 발생한 재산 피해가 관계를 깨트리는 상황까지 이어지지 않도록 방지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살펴보아야 하는 것은 첫째, 주인으로부터 무엇을 맡았을 때 책임감을 가지고 그것을 지켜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로부터 많은 것을 맡아서 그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맡겨주셨는데 그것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은 책임감을 가지고 잘 지켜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잃어버리거나 도둑 맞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한 일 때문에 서로 의심하고 비난하게 되면 관계가 깨지고 공동체가 와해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재산을 잃는 것도 중요하지만 의심함으로 사람을 잃고 관계가 깨지는 것은 더 큰 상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재산보다 관계가 더 중요함을 잊지 말고 서로 의심하기보다 사랑으로 주 안에서 맺은 관계들을 지켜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맺은 언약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공정한 가운데 그 공동체가 유지되기를 원하십니다. 그 공동체가 온전히 유지되기 위해서는 서로 맡은 것에 대한 책임을 다해야 됩니다. 또한 의심하기보다는 서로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앞에 맹세했다면 그것을 믿어주는, 그래서 진정한 관계가 깨지지 않는 우리가 아름다운 공동체를 우리가 계속해서 세워가고 만들어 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서도 책임을 다하고 서로 의심하지 않고 우리가 신뢰 가운데 서로를 믿어주며 하나님의 공동체로 세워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공동체를 허락해 주셨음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맡겨주셨는데 우리가 그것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주님 말씀해 주셨듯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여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공동체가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또한 바라옵나니 우리가 서로를 의심하기보다는 주 안에서 서로 신뢰하고 그 신뢰 가운데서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를 세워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남의 탓으로 돌리기보다는 서로가 자기의 책임을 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와 관계를 맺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 이 나라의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창현재단을 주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바라옵나니 또한 창현 가족들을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간구하게 될 때 바라옵나니 주께서 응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육신이 연약한 자에게 친히 찾아가 주시어서 참 의사로서 그들의 모든 연약함과 질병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흩어져 있는 가족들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들려오는 소식이 복된 소식 되도록 크신 은총 더하여 주시며 물질적으로 어려움 당하는 자에게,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하는 자들에게 이 위기도 잘 극복해 갈 수 있는 귀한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도와 주옵소서. 특별히 자녀 손들의 앞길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그들의 앞길을 형통하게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군에 있는 사랑하는 자녀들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옵소서. 고3 수험생들의 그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아름다운 열매로 맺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취업을 위하여, 대학원을 위하여, 승진을 위하여, 결혼을 위하여, 또한 임신을 위하여 기도하는 많은 사랑하는 자녀들의 앞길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간구 가운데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책임을, 맡겨진 사명을 늘 기억하며 그 사명 충성되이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며 인도하시는 놀라운 교통의 역사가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서 오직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는 그 말씀을 기억하고 잃어버리지 않고 책임을 다하겠노라고, 서로 의심하지 않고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 가겠노라고 결단하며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그의 가정과 산업의 터전 위에 오늘도 주님 전에 나와 예배드리며 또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실 때 주신 말씀을 위해서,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창현재단을 위해서, 창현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